어머, 어, 어이구.
오, 저 발 좀 봐.
어머, 이라. 너, 또, 또 카메라 보니. <laughs> 너 하던 대로 해. 어머, 야, 야, 너 엄청 난이도 고난이도다.
여유 넘치네.
어머, 세상에, 이 영어.
고수 다 됐어, 이제.
어머, 하산해도 되겠다. 야, 어머, 어머. 유라.
신났어, 신났어. 저 발끝 좀 봐. 진짜 너무 웃겨. 카메라, 카메라 보고 있어. <laughs>
야, 하던 짓 해. 하던 짓 해.
아이고.
하던 짓 해. <laughs> 왜 또 하다가 또 카메라만 쳐다보고 있어. 야, 발 좀 봐, 야. 아니야, 발 리듬 맞춰가면서 하네. 어머, 어머.